오후가 다 지나도록 소설은 시작도 못하다가 마침내 책상에 앉았는데 깜짝 놀랐어요.
공책 위에 세상에서 가장 크고 아름다운 baby long legs가 있는 거예요. 진짜 baby long legs 거미. 다리가 여덟 개. 조심스럽게 다리 하나를 잡아서 창밖으로 내보내줬어요. 그놈은 깃털처럼 가볍게 담쟁이 덩굴 위에 내려앉았어요.
그 녀석이 떠나가는 걸 보면서 오늘 하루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아저씨, 제 생각에는요, 용기가 필요한 건 엄청난 위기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엄청난 위기에 누구나 용기를 내서 맞서잖아요. 하지만 사소한 위험 앞에서 웃을 수 있으려면 영혼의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행복이란 물 흐르듯 살아가기, 그걸 배웠죠. 행복이란 그 흐름을 즐기는 것, 그걸 배웠죠. 속 좁은 자존심 던져버리고, 행복이란 다 지나간 일 때문에 울지 않는 것. 행복이란 너무 서둘지 않고 살기, 그걸 배웠죠. 꼴찌가 되어도 지는 게 아냐. 행복의 비밀은, 그 비밀은 바로 행복이란 두려움을 이기는 것, 그걸 배웠죠. 행복이란 그 미지의 두려움을 떨쳐내는 것. 미래를 두려워할 필요 없어. 행복의 비밀은, 그 비밀은 바로 현재를 살기. 이 순간 지금 살아있는 이 순간을 느끼면서 살기. 행복이란 나 자신의 꿈을 찾아 살아가는 것. 행복이란 저 언덕을 그 순간 지나고 고요한 시간에 찾아오는 것, 행복의 비밀은 그 비밀이라. 그 행복의 비밀이 뭔지 나 이제는 분명히 알아. 내 행복은 내 곁에 있어.
아저씨께. 오늘 엄청난 걸 발견했어요. 읽을 거리라도 있을까 싶어서 다락을 뒤지다가 나무 상자 하나를 찾았거든요. 겉에 해골이랑 X자 모양 뼈다귀가 그려져 있어요. 있잖아요, 해적 표시.
열어봤는데 그 안에는 손때 묻은 어드벤처 스토리북이 잔뜩 들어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의 책 제목이 추격이었는데 겉표지에 꼬맹이 남자의 글씨로 이렇게 쓰여져 있었어요.
혹시 이 책이 헤매고 있는 걸 발견하면 한 대 쥐어서 집으로 보내줘.
제르비스 펜들턴에게. 저, 저는 샘플 부인한테 보여주려고 가지고 내려왔어요. 원래 이 농장이 펜들턴 집안 거였대요. 줄리안의 삼촌. 샘플 부인은 제르비스 도련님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제르비스 도련님.
제르비스 도련님이 많이 아프고 나서 여름에 여기에 왔었대요. 그때가 열한 살 때였나 그랬는데 엄마가 막 돌아가셨을 때였대요. 그때 이후로 매년 여름 휴가를 이 농장에 와서 보냈대요. 어른이 돼서 이 농장을 물려받았을 때 샘플 부인한테 이 농장을 선물했대요. 엄마가 되어줘서 고마웠다고. 너무 멋진 이야기죠.
너무 멋진 이야기죠.
그러고 나니 아저씨에 대해서 더 궁금해졌어요. 아저씨, 혹시 제르비스 펜들턴 씨랑 아세요? 아니지, 아니지. 펜들턴 씨의 아버지랑 아세요? 아니다. <laughs> 할아버지인가? 도대체 몇 살이세요? 안 가르쳐 주실 건 알지만 궁금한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어디에서 뭘 하실까? 머리는 귀여운 백발일까? 궁금해요. 누구일까? 내 상상 속에 친절한 신사. 아마도 여든세 살. 난 아저씨를 만난 적이 없어. 그냥 맘대로 상상할 뿐. 만나고 싶고 바라고 보고 싶은 아저씨 눈동자는 무슨 색일까?
제루샤에게. 그간 편지를 쓰려고 했지만 못 썼어. 제르비스 펜들턴으로서 편지를 쓰는 건 솔직한 게 아니라고 생각했거든. 그동안 넌 나를 키다리 아저씨라고 부르며 편지를 보내왔으니까. 그래서 계속 미뤄왔어. 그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 그렇게 됐어. 네가 락 윌로우와 나와의 관계를 알아냈으니 이제 고백을 할 때가 된 것 같아. 하지만 지금도 잘 모르겠어. 나 제르비스인데 사실은 내가 키다리 아저씨야라고 해야 할지, 나 키다리 아저씨인데 사실은 내가 제르비스야라고 해야 할지. 어느 쪽이든 너무 조심하겠지. 어떡하지? 답이 없네. 내 작은 거짓말 한마디가 눈덩이처럼 커져버렸어. 이제라도 진실을 말할까? 하지만 어떻게 내 거짓말을 모두 알게 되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가슴 두근두근
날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언젠가 우리가 만날 때
궁금해요.
난 울까?
보고 싶어.
넌 나를 만나면 안 돼. 내 진짜 모습을.
무슨 색일까?